하늘에, 하늘에 계신, 계신 우리, 우리 아버지 우리. 이름이 우리. 거룩히 우리. 여김을 우리. 받으시오며, 우리. 나라에, 나라에 이마 옵시며, 우리. 뜻이 우리. 하늘에서, 이루신 것 같이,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. 이루어 다음 뭐죠? 오늘날, 오늘날 우리. 우리에게 이용할 우리. 양식을 식지. 주옵시고. 우리가, 우리가, 우리에게, 재 지은 자를 사하여 사여 사여 준것 같이, 사하여 준것 같이, 우리의, 재를 사하여 주옵시고, 우리. 우리를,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. 영원히 있사오 나이다 아멘